우리나라 103회의 성인 중에서 44명의 성인을 비롯한 수많은 순교자들이 목숨을 잃은 곳이 바로 서소문 밖 네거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최대의 순교 기념지인 서소문 밖 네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소문 밖 네거리에서 목숨을 잃은 순교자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성인품에 오른 분만 해도 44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특히 정약종과 강완숙, 최창현 등 초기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이곳에서 많이 처형됐다고 합니다. 서소문 밖 형장이 순교자의 피로 물들기 시작한 것은 신유박해 때부터입니다. 그리고 신유박해 때 순교한 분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성인이 바로 이승훈 베드로인데요. 한국교회 최초로 북경에서 세례를 받은 이승훈 베드로는 세례명의 이름답게 조선교회의 반석으로서 전교에 힘썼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평신도 사도직 단체라고 할 수 있는 명도회 회장이었던 정약종과 한국 천주교회 최초의 여신도 회장이었던 강완숙 역시 신유박해 때 서소문에서 순교하셨다고 하는데요. 강완숙은 주문모 신부를 숨겨준 죄목으로 체포돼서 몇 번이나 고문을 당하면서도 조신부의 거처를 밝히지 않아 다른 4명의 여자 교우들과 함께 참수당했다고 합니다. 그 후 1839년 기해박해 때에도 서소문 밖 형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순교하셨는데요. 이때 처형된 분들 중에서 41분이 성인품에 올랐다고 합니다. 성 김대건 신부님의 아버지이신 김재준 이냐시오를 비롯해 정약용의 아들 정하상과 정하상과 함께 북경을 여러 차례 다녀온 유진길, 13세의 나이로 부친 유진길과 함께 순교한 유대철도 기해박해 때의 순교자입니다. 현재 서소문 밖 네거리 성지는 서소문 시민공원으로 단장돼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 안에는 한국순교자 현양위원회에서 세운 순교자 현양탑이 하늘을 향해 높이 치솟아 있습니다. 서소문 밖 네거리에서 목숨을 잃은 많은 순교자들은 모두 심한 고문 앞에서도 아무런 저항 없이 죽음을 선택하셨다고 하는데요. 순교자들의 이러한 용기와 높은 신앙심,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죠?